그죠? 여기 쫑났다 형님.
그래서 맞아.
안 맞아, 안 맞아. 쫑나갖고 안 맞아. 저봐. 쫑 안 났어.
아이, 그게 안 맞았네.
이번에 좀 맞아라.
동창이다.
힘이라도 있으면 맞는데 쫑맹이도 없네?
언제는 아름다웠나요?
자신감은 엄청 되게.
어? 맞았다. 이 정도까지는 안 맞았어.
이런 들어가면 형님 끝난다. 어?
1점.
그래? 힘이 안 돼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맞았어, 맞았어.
3점.
맞았어.
3점. 하나.
근데 맞을 것 같다. 맞을 것 같다. 체력 너무 많이. 저기는 나는 따왔는데 고생이야. 나도 따왔어 이거 못 따왔냐?
짧다 또? 약간, 으이씨, 못 쳤네. 큰일 날 뻔했네.
아, 그렇게 대화를 못 쳐요, 형님.
하나.
이거 들어갔지, 형님? 힘만 있으면 돼. 힘만 있으면 돼. 아, 나 에이구, 나이가 정말.
하나.
나 하나 쳤어.
큰일 났네. 진짜 다치게 생겼네.
어? 그렇지, 세 개는 나 한 번에 접을 수도 있고 그래.
를 줬기 때문에 안 맞지.
두 마리 맞췄네.
다 준 거야, 형님?
빠지기가 쉽지 않은데. 하나.
형님은 늦은 감이 있어.
맞아라. 하나는 맞았어. 완전으로 나는
그래서 빨간 거 맞아야 돼요.
아, 근데 안 보니까 너무 약하게 쳐.
꼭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아. 정확하게 탁 치면은 빠지. 또 짧아? 한번 쳤네.
애매하다.
여기 있다.
아, 밖으로 하나도 안 쳤어.
그렇지.
거기까지.
설마, 설마, 이 정도면 맞는 건데?
감사합니다, 형님. 이 정도는 쳐줘야지.
야, 맞았어, 맞았어.
죄송합니다.
그렇지. 조금 더 들어갈 것 같아. 못 맞아. 응? 조금만 빼면 돼.
쪼당.
맞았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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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기 힘든데, 일단은 하나. 그냥 시각기 따블로 치겠어. 운이빨 있으면 맞겠지. 하나, 둘, 세 번은 맞았는데, 씨, 운이 없네. <laughs>
어렵지 않지, 뭐 이런 거야.
우라이구나.
아니.
키스 빠졌다.
왜
맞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?
야, 그거 들어온다.
하나.
나도 돌려.
이거는 정확하게 먹어줘야.
아, 아깝다. 안 빠졌어. 그게 맞아서 아깝다고.
일단은 먹어줬어. 이제 따라가.
아, 조금 나서 가라. 됐지? 실판 좀 봐.
야,
얼마 안 남는데. 아이고야, 어떡해, 어떡해. 아니, 똥 차고 가버렸어. 키스는 안 나는데? 짧게 쳤는데?
두 개든 네 개든
뭐가 떨어졌는데 여기?
상관없어요?
뺑뺑 형님이 그 신문 두 장
놀래, 놀래.
내가 이걸 이리 오는 거 좀 봐라.
맞았는데?
알았어, 알았어.
중계딱
노숙자는. 근데 형님 왜 노란 걸로 치냐? 서울 같은 거 맞지?
아니, 나 다마 없을까봐.
아,
아, 그 시원하 찌라다.
그래서 담아를 그렇지.
그러니까 돌리면은 가능성이 자네가 노란
잘 당겼는데? 일단은?
나도 이런 거하고 칠 거냐. 이렇게 좋게 주는 법이 없지.
그래도 맞았네?
이거 쪽만 빼면 돼.
인정.
그것 때문에 내가 많이.
두 개 남았네. 아주 안 좋을
망했어. 이거 쪽만 빼면 된다, 형님.
어차피 안 맞을 거야.
쪽만 빼면 돼. 거의.